상당히 사려 깊은 남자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서
음.
음.
어, 이런 남자랑 살면은 진짜 편하죠, 굉장히.
음.
음, 행복한.
음.
반대의 경우였나 봐요.
야, 너 오늘 죽을래? <laughs>
편지가 있나요?
네, 편지가 있습니다.
오.
오랜만에 이제 편지를 프로포즈를 해야 된다
네.
어.
음.
라면서 편지를 대신 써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결혼은 내년 칠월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음.
그리고 첫 만남 때는 이미 이분은 반해서 여자친구한테 빠진 상태.
오.
음.
여자친구는 두 번째 만남까지도 이 사람은 오래 못 만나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음.
근데 그날 이 남자분이 용기를 내서 전화해서 목소리 듣고 싶어서 연락드렸다.
네. 어.
거기서 여성분이 일단 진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음.
아마 뭐 이것저것 생각을 많이 안 하시고
음.
네.
일단 뭐 연락은 계속 하고 싶은데 할 말은 없고 할 수 있는 말이 목소리 듣고 싶었다.
네. 음.
근데
음.
아, 근데 이 말 너무 진심이 전해진다.
음,
음.
왜냐면 쓸데없이 잡다하게 막 그냥 핑계 대는 것보다
어.
그냥
어, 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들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까지 반전이 될까요? 정말 싫은 사람이 이 한마디로 반전되진 않을 것 같고.
아, 싫은 사람은 안 되고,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어.
소개팅으로 한 두 번 만나서 어, 세 번째 만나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 전화해서 아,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냥 전화했습니다 이러면은 헉, 되게 심쿵할 것 같은데요.
음.
네.
목소리 하고 전화 딱 끊으면 어떡해?
음.
<laughs> 죽어. <laughs>
<laughs> 아니 어쨌든 두 번째 만남까지 이어졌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예, 더 만나볼 수 있는 여유가
그치. 아주 저기는 어.
음.
있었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때부터 지금까지 잘 만나고 있었고 결혼을 결심한 결정적인 이유는 아, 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네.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결혼하는 사람은 뭐
음.
음.
딱히 뭐 이것저것 재고 이게 이래서 좋고보다 그냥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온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음.
결혼할 사람이라고 이마에 써 있어요.
그래요?
오, 되게 시...
음.
<laughs> 그게
이혼할 사람도 써 있나요?
<laughs> 야, 비웃냐?
언제 그 글자가 바뀌던가요? 결자가 어떤 언제 이로 바뀌던가요?
<laughs> 이, 이 자는 바뀌는 건 몰라. <laughs> 그건 몰라. 결만 알아.
뭐다?
<laughs> 인생이 한 치 앞을 모르는 거다. <laughs>
아, 근데 어쨌든 결자는 명확하게
네.
어, 진짜로.
보인다는 거잖아.
예.
그렇구나.
음.
어, 근데 진짜 그런다고 그러더라고.
그치, 많이 들었죠.
음.
응.
음. <laughs> 쓰고 다녀. 누가 봐도.
에.
추노 이렇게 찍힌 거죠.
<laughs>
<laughs>
어.
낙인을 여기다가.
어.
다들 착각할 거 아니야. 나한테만 보이는 건가?
설마 없죠.
<laughs>
이렇게 여자친구를 포함한 세 명이 절친이에요.
음. 음.
어.
근데 이 중에 한 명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됐고,
음.
어.
어, 그 결혼식에 여자친구가 바빠서 대신 가달라고 한 거예요.
어.
축의금을 전달해달라고.
어.
음.
근데 알고 보니, 예.
남자친구한테?
근데 그 예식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남자친구분의 친구래요.
아, 또.
어.
음.
그래서 겸사겸사 내가 다녀오겠다
아하.
어.
했는데 이 남자친구가 가서 여자친구들의 친구들은 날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어.
태블릿 같은 걸 들고 가서 내가 만약에 효윤이면 효윤이 남자친구입니다. 대신 왔어. 이런 걸 들고 다녔대, 그 결혼식장에서.
어.
진짜?
어. 근데 여자친구들이 난리가 난 거지.
어.
야, 남자친구가 대, 어, 귀엽다, 대단하다, 멋있다.
귀엽다.
자기 남자친구, 누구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을
어.
어.
당당하게 드러내서.
사실상 결을 찍고 다닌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아, 네.
음.
그 정도면.
내, 내가 봤을 때 그는 그냥 공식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뒤에서는 뭐야 유세 떨고 지랄이야.
왜 저럼?
어.
<laughs>
아마 질투 나서.
그치,
음.
근데
어.
질투나서.
음.
어쨌든 좋게 봐주셨는지 여자친구의 친구분들이 폭풍 카톡을 했대요.
음.
아, 남자친구 너무 멋있다고 어떻게
어, 그랬구나.
어.
저렇게 할 수가 있냐고 하면서 아마 그때
음.
그리고 축의금 이만 원 냈어. <laughs> 배달 사고 냈어. <laughs> 알고 봤더니 배달 사고.
팔만 원 빼고.
팔만 원.
<laughs>
십만 원.
야, 인건비 팔만 원 빼야지. 씨.
반동 파괴자야. <laughs>
<laughs> 아, 못 참겠어 이러고 너무 싫어.
근데 사실 이분은 사귄 지 삼 개월째부터 여자친구한테 결혼하자고 얘기를 했대요.
아, 진짜?
근데 여자친구 좀 부담스러워했던 것 같은데 이 일이 있고 나서 여자친구 마음이 좀 바뀌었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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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예. 부럽네요. 네.
네, 내년 칠월이니까 코로나도 좀
음.
음.
어, 그럼 좋겠다.
잠잠해져서 결혼식에 또
음.
네.
하객도 많이 오고 축하 많이 받으면서 결혼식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마지막으로 진지하게 한 번만 더. <laughs>
생각을.
생각을.
<laughs>
어, 어, 문선희 누나가 한번 조언을 해줄 부분이.
마지막으로. 네. 조언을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네네네네네.
조언을 한 번만 해주세요. 예.
네. 이때에 일어나기 전에 신중한 거는 정말 백 번을 신중해도 된다.
네.
<laughs> 어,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신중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농담이고요.
어.
이 딱 편지 읽을 때 저는 어떤 점이 좋았냐면은 상당히 사려 깊은 남자구나 하는
음.
음.
느낌이 들어서 어, 이런 남자랑 살면은 진짜 편하죠, 굉장히.
음. 음.
음, 행복할.
음.
반대의 경우였나 봐요.
<laughs> 야, 너 오늘 죽을래? <laughs> 너 오늘, 너 오늘 왜 이래?
어유, 잘하네.
오, 오늘 오랜만에 야, 창이 길게 쑥 들어왔어요
어, 예. 어, 푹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얘가 오늘 자고 오더니 컨디션이 좋네, 오늘.
예, 어.
<laughs> 아주 컨디션이 좋아, 오늘.
다시. 네.
네.
<laughs>
근데, 그, 이 정도 기간을 남겨두고 프로포즈하는 게 일반적인가요?
네.
나는 왠지 왜 이렇게 이른 느낌이 들지? 이때쯤엔 결혼 준비를 해야 되나?
아니, 이게 그쵸.
칠월이면 이제 한 열 달 남았잖아요.
보통 일 년 하잖아요, 결혼 준비.
일 년 정도 하는 건가요?
왜냐면 요즘은 결혼식장을 음.
어. 아, 잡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프로포즈는 월, 원래 사실은 진짜 원래 프로포즈는
그렇구나.
그러니까.
결혼을 하자고 하는 게 프로포즈이기
어.
응.
그, 근데 요즘은 좀 달라진 것 같아.
때문에
우리나라만 좀 음.
이미 다 해놓고서 마지막에 그냥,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네,
예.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좀 이벤트성으로 해주는
어.
그러니까 사실 프로포즈가 거절당할 수도 있는
게 결혼 얼마 안 남기고.
<laughs> 맞아,
건데 지금은
어.
맞아.
무조건 오케이 되는 상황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음.
약간 달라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좀 아쉬워요.
음. 네.
음, 아, 거절을 좀 하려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야, 꺼져! 이런 거 같아.
확정된 상황이었습니까? 확정되기 전 상황이었습니까?
아, 저는 하루 전에. 결혼식 하루 전에.
아.
이거는 뭐
그냥 발등에 불 떨어진 거야.
어.
왜냐면 <laughs>
말도 아니야.
안 했다가.
야, 꺼진 불도 다시 보자 하잖아, 이거는.
예, 다시 창이 쑥 들어옵니다.
<laughs> 야, 솔직히 하루 전에는 완전히 그냥 명분으로 하는 거잖아요.
어.
이거는 씨
아니 갑자기
왜 안 했다가 결혼 생활이 힘들 수 있으니까.
억지로 한 거야?
아, 예.
자, 또 창이 쑥 들어옵니다.
어.
아니, 이거 진짜.
<laughs> 내일 결혼식인데 갑자기 오늘 막 근사한 데 가자는 건 너무 뻔하잖아요.
어.
여태까지 아무것도 없었는데. 음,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음.
네.
약간 일 년 전에 미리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딱 해주면 너무 좋긴 할 것 같아요.
아.
네.
음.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포즈가 영화 속에서 본 것 중에서 어바웃 타임에서
음.
음, 네.
보면 그 나오는 그 프로포즈 있잖아요. 그 여자분이 되게 고마워하잖아.
어.
그
과하지 않게 해줘서 고맙다고.
어.
남자분이 어렸을 때 좋아했던 여자를 만나서 잠을 잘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느끼죠.
음.
아, 난 내 여자친구를 진짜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그
음.
음.
여자를 버리고 여자친구한테 달려가서 자고 있는 여자친구를 깨워서
음.
침대 맡에서.
어 거기서 이제 여자친구한테 사랑 이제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하는데 여자친구가 되게 고마워하죠.
음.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평범하게 조용하게
음.
음.
프로포즈 해줘서 고마워. 남자친구가 슬쩍 사인을 보내죠. 바깥에 밴드 있었거든. 그지?
밴드 조용히
가라고.
아, 맞다, 맞다,
퇴장하잖아요.
가라고.
맞다.
어.
맞다.
되게 예쁜 영화였는데 그 많은 여성분들이 그런 프로포즈를 오히려 더 선호하더라고요.
음.
요즘에는.
음.
예.
아, 근데 약간 호불호더라고요. 이벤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냥 이건 저는 이제
음. 아.
어, 야구장에서 막.
개인차라고.
음.
<laughs> 어, 좋아하는 있어, 있어.
있어?
너무 좋다고.
야구장에서.
그런 사, 예, 거기다가 막 반지하고.
그 막 그 멀티비전에다가 띄워서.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도 있나 봐요.
근데 그런 걸 좋아하는 여성은 나랑은 안 맞을 것 같아.
아.
어, 저도요.
어.
저도 딱 둘만 있는 자리에서 얘기하고 싶어요.
어, 그냥 아주 조용히
어.
어.
그냥 진심을 전달하면 되지 않나.
어.
너?
효연이는 화려한 거 원하네.
아니, 아니요. 저는 둘이 있을 때.
응.
어, 조용히.
둘이 있을 때.
네, 그냥 어, 딱 이렇게 뭐 호캉스나 이렇게 할 때 그냥 조용히 딱 이렇게
아.
룸서비랑.
둘이.
<laughs> 네.
<laughs> 룸서비.
눈썹이랑.
룸서비스에 시켰는데 반지가 도착하는 거야.
어.
오!
어때요?
어, 눈물 날라.
<laughs> 무슨 반지인 줄 알고 눈물이 나.
보석 반지야. 사탕 이만한 거 달려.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어. 초록색.
네.
그
아, 프로포즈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진짜.
응.
네.
스타 이즈 본에 보면 영화 스타 이즈 본에 보면
아, Star is Born. 프로포즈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는 뭐, 예.
쟤는 진짜 결봉이 장난 아니야. 쟤는 결봉이.
네. 이게
아니, 근데 효윤 씨는 약간 결혼에 대한 환상도 있고
응.
음.
되게 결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어, 하고 싶어요.
음.
잘 사실 것 같아요.
어.
어, 엄청 잘 살 것 같아.
그래, 맞아.
남편 입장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응.
효연 누나 결혼하면.
어.
속이기 쉽거든요. <laughs>
어.
그러니까 결혼 자체 막 결혼식이 하고 싶어가 아니고 결혼해서 되게 알콩달콩 잘 살고 싶어요.
결혼 생활.
네.
어.
음.
잘 진짜 잘 사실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진심으로. 음.
음.
아니, 왜 남자들은 결혼식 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 조금 있죠. 약간 막 부담스럽고 귀찮고.
그치, 부담스럽지.
근데 여자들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제 주변에는 다 싫다고 했거든요. 어, 두 번은 못하겠다 다 이랬는데 신유진 변호사님 그렇게 <laughs> 자기는 너무 결혼식 스타일이라고.
어, 어. 아, 다시 한번 하고 싶다.
어.
너무 축제라고.
아, 파리!
어, 너무 좋대 자기는.
어, 어,
그래서 그런 분들도
어.
그러시구나.
계시니까 아마 이벤트도
입장할 때 성대모사 하면서 들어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정말 그렇게 결혼식 하고 싶어요.
어.
어.
지금 다 하는 그런 딴딴딴딴 이거 말고 지인, 어, 지인들만 친한 지인들만 모아서 정말 파티처럼 하는
모아서.
그래.
거.
근데 그게 진정한 부의 상징이야.
음.
그게 진짜 돈이 많이 들죠.
어, 자, 돈도 많이 들고 자기가 지금껏 뿌렸던 돈 다 포기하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
하기야 그건 그렇지.
어, 아, 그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부모님이 원치 않으시더라고요.
어.
음.
어.
부모님들이 부모님의 지인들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응.
그래서 결혼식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작게는 힘들더라고요.
음.
뭐 당장 자기 부모님은
음.
음.
설득할 수 있는데 상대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상대방 부모님. 그쵸.
음.
예.
네.
식에 대한 로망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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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저는 그 기억나는 프로포즈 장면 중에 하나가 그는 당신에게 반하지 않았다는 영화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벤 애플렉과 이제 제니퍼 애니스톤이 연인으로 나오는 동거를 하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제니퍼 애니스톤은 결혼하고 싶어하는데 벤 애플렉은 전혀 생각이 없습니다.
어.
아.
그러다가 이제 어떤 계기로 이제 돈독해지는데 빨래를 해요. 제니퍼 애니스톤이 이제 벤 애플렉이 입고 있는 카고 바지 같은 걸 정리하는데 그 뭐 혹시 주머니에 세탁기에 넣기 전에 주머니에 뭐 없는지 확인해 보라고.
음.
어.
카고 바지 했는데 뭐가 있어.
음.
꺼냈는데 반지야.
어.
열어보니까 반지인 거지.
어.
음.
이제 결혼을 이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장면이 되게 소소한데 그 극 중에 벤 애플렉의 캐릭터와 너무 잘 맞으면서 제니퍼
음.
어.
음.
애니스톤이 너무 감동스러워하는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거 영화 괜찮은데. 예.
이게 영화 괜찮아요.
어.
잔잔하게 보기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그래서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프로포즈는 이렇게 딱 예상 못할 때 받으면 진짜 감동일 것 같아요.
그래.
어.
음.
어, 너무너무 <laughs> 또 좋아, 좋아한다. <laughs>
보고 있다면 <laughs> 예상 못한 시점에 해주세요.
음. 네.
네.
너 상상하는 프로포즈 있니? 아니면 영화 속에서 본 건데 요런 결혼식이었으면 좋겠다.
좋겠다.
그 식에 대한 로망이나 프로포즈에 대한 로망이 있지는 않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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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식은 조용히 하되, 그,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는 거지.
음.
그 과, 어, 결혼
아.
그럼 꿈꾸는 결혼 생활 일과를 얘기해봐.
전까지는 결혼 생활?
어.
결혼 생활 같이 좀 하, 일하고 좀 일찍 들어와서 같이 영화 보면서 밥 해 먹고
어. 어.
음.
밥 먹으면서 이제 반주 한 잔씩 하고
음.
어.
그래, 그런 거 얼마나
이게
음.
좋아.
너무 부러워요.
음.
그리고 음.
아니, 저는 결혼 전에 이런 걸 정확히 꿈꿨거든요. 제가 술을 좋아하니까 퇴근 시간에 딱 된 거야.
음.
집에 들어왔는데 어디야? 그랬더니 거의 퇴근했대.
음.
음.
어, 그러면 들어올 때 뭐, 뭐 좀 사갖고 와. 그래서 간단한 걸 사갖고 와서 오는 동안에 제가 먼저 들어와서 막 마티니 이런 걸 막 칵테일을
음.
아, 마티니,
타요. <laughs> 막
아.
어, 젖지 말고 흔들어 주세요.
타.
예.
어, 그래서 딱 들어오면은 마티니 잔에 따르고 뭐 이제 올리브 하나 탁 꽂아가지고 Cheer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이런 거. 개뿔 한 번도 한 적 없어.
그냥 티비 보면서. 어.
<laughs> 야, 한 번도 한 적 없어.
아, 단, 단 한 번도 안 되셨군요.
야, 이건 진짜 아니 안 돼.
왜, 왜, 왜?
그렇게 안 돼.
퇴근 시간이 안 맞았나?
퇴근 시간 절대 안 맞고요.
<laughs>
<laughs> 집에 오면 서로 밥 먹을 시간 다르고요.
어.
아, 안 돼, 안 돼.
예.
아, 한 번쯤은
어, 현실은 달라.
달라요. 음.
저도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먼저 퇴근하면 내가 요리해두고 기다리고 있다가 같이 먹고, 아니면 내가 좀 늦게 끝나는 날은 남편이
남자가 해놓으면 되니까.
음.
예, 뭐 거창한 게 아니어도 그냥 뭐 찌개 하나만 해서 같이 이렇게 뭐 술 한잔 하고 이런
응.
음.
것들 같이 자고.
맞아요. 그런 소박한 게 진짜 좋아.
저도 이런 게 좀 부러워요. 친구들 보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 음식 같은 거 두 개 접시로 해서
아, 딱 커플로.
어,
어, 커플로 이렇게 결혼해서 맥주 생맥주 같은 거 하나씩 딱 올려놓고 사진
있지, 그런 거. 예.
그거, 그거
찍는 거야.
나 그게 너무
개랑 해도 돼.
충분해, 야.
기다려.
충분해, 충분해.
기다려, 앉아.
어.
예.
어, 네.
어.
그래서 아니,
고양이나 개랑도 할 수 있어. 응.
그런 게 너무 하고 싶어.
음, 맞아. 어, 그런 거
어.
응.
진짜 약간 로,
정신 차려, 임마! <laughs> 미쳐가지고 다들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지옥불로 돌아가려고 미친 것들이.
로망입니다. 예. 예.
지옥불.
정신 차려, 임마!
어제 뭐
<laughs> 지옥불 일 호선 갔다 갑자기.
어. 안 돼, 임마! 정신, 정신 차려, 임마!
<laughs>
어. 아니, 종윤이 형은 그런 걸 생각하세요? 프로포즈 같은 거를?
프로포즈. 프로포즈 하겠죠? 프로포즈 하겠고.
음.
어,
아, 네가 꿈꾸는 인생 플랜에 결혼이 들어가 있어?
있죠.
음.
저는
어.
새로운 팟캐스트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네, 해와 날짜까지
어.
음.
생각해놨어요.
어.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하는 결혼도 장윤 아나운서가 딱 생각하는 그런 결혼이고, 저는 지인도 없이 가족들만.
어.
아, 딱 양가만.
음.
네, 그렇게만. 그리고 어디서 결혼했으면 좋겠다라는 데도 생각해놨고.
음.
음, 우리는 불러라.
네.
이스타는 올 거 아니야?
<laughs>
이스타도 안 부를 거야?
그게 제가 봤을 때 생각하는 마지노선입니다.
어, 이스타가?
예, 뭐 엠씨를 봐준다 그러면
음.
어.
분명히 뭐 형을 안 부를 수는 없으니까 완전히 동고동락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뭐 가능하다면 형이 없어도 돼요.
어. 어. 어.
어.
그냥 뭐 아무런 형식도 없어도 되고 그냥 그렇게 싹 데리고 신혼여행지로 그냥 같이 여행 가서 알아서 노셔라.
음. 음.
음.
아, 그리고 그냥 우리끼리 놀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저도 가끔씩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이 결혼할 때 나는 친구들과 친하지만 내 여자친구는 내 친구들과 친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이걸 마치 이렇게 극단적으로 좀 비유하면 좀 그렇지만 동물원에 동물 데리고 다니듯이
아,
어.
강제로 소개시키고
인사해주고.
음.
결혼한다고 청첩장 주고 오게 만들라고 이렇게 하는 게 데리고 다니는 게 난 너무 싫어요.
음,
어.
음.
음,
나는 언제든 얼마든지 갈 수 있지만 내 여자친구를 그렇게 데리고 다니는 게 싫어요.
음,
음.
그 억지로 또 친한 척 해야 되고 친구들끼리 나도 이제 여기 카톡 그룹과 여기 카톡 그룹에서 행동이 다른데 여자친구는 얼마나 뻘쭘하겠어요. 그러니까 단지 결혼하고 청첩장을 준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데려다니는 그 상황이 싫어서 그냥 정말 소규모로 내가 정말 소개하고 싶은 사람, 내가
음, 네.
음.
늘 만나던 사람만 아주 소규모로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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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형님 얘기한 것처럼 그런 게 이제 여건상 잘 안 맞는 경우가 사실
음.
맞아요.
음.
대다수니까 예, 그게 쉽지가 않겠죠.
대통령한테 연락하고
어. <laughs>
청와대에서 화환을 내가 반드시 받아낼 겁니다. 네. 대통령 문재인.
아, 내가 내가 청와대 찍어서 보내줄게.
야.
음, 꺼져.
정.
<laughs> 이번 임기는 힘듭니다. <laughs>
어,
어.
이번 정권에서는 제가 정 결혼할 수가 없으니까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후다닥 해서 또 어떻게 좀 빠르게.
아, 그러면 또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뭐 그런 게 그건 로망입니다.
오케이. <laughs>
한 번은 뭐 그걸 부탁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어.